이사야 육 장입니다. 이사야의 환상과 사명. 일 절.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또 보았는데 주께서 높게 들린 보좌에 앉으시고 그의 옷자락은 성전을 가득 채웠더라. 그 위에는 스랍들이 서 있어 각기 여섯 날개를 가졌는데 그 둘로는 그의 얼굴을 가리고 그 또 둘로는 발을 가리며 둘로는 날았더라. 그리고 서로 소리쳐 말하기를 거룩하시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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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주여 온 땅이 그의 영광으로 충만하도다 하였더라. 소리치는 자의 음성에 문의 기둥들이 흔들리고 그 집이 연기로 가득 찼, 찼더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게 화로다. 내가 끊어졌도다. 이는 내가 불결한 입술을 가진 사람이며 내가 불결한 입술을 가진 백성 가운데 거하면서 내 눈으로 왕 곧 만군의 주를 배웠음이라 하였더니, 그때 스랍들 중 하나가 제단에서 핀 숯을 집게로 집어 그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말하기를 보라, 이것이 네 입술에 닿았으니 네 죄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깨끗하게 깨끗게 되었도다 하더라. 또 내가 주의 음성을 들은즉 말씀하시기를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가랴 하시기에 그때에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라. 이사야 육 장 구 절입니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가서 이 백성에게 말하기를 참으로 너희가 들으나 깨닫지 못할 것이요 참으로 너희가 보나 알지 못하리라 하라. 이 백성의 마음으로 살찌게 하고 그들의 귀로 둔해지게 하며 그들의 눈으로 감기게 하라. 그리하여 그들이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 귀로 듣지도 못하며 마음으로 깨닫지도 못하고 회심하지도 못하고 치유받지도 못하게 하라 하셨더라. 그때 내가 말씀드리기를 주여 언제까지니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시기를 성읍들은 거민이 없이 황폐하게 되고 집들에는 사람이 없으며 땅이 완전하게 황폐하게 되기까지요. 또 주가 사람들을 멀리 옮겨 그 땅 가운데에 완전히 버려짐이 있을 때까지니라. 그러나 그 안에 아직도 십분의 일이 있을 것이요 그것이 돌아와서 먹힐 것이니 잎이 떨어져 줄기가 남아있는 보리수나무와 상수리나무처럼 거룩한 씨도 그 줄기가 되리라 하셨더라. 이사야 칠 장입니다. 동정녀 탄생의 예언. 일 절. 유다왕 유시아, 웃시야의 손자 요담의 아들 아하스 때에 시리아 왕, 시리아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페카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와서 유다를 대적하여 싸웠으나 이기지 못하니라.
누군가가 다윗의 집에 고하여 말하기를 시리아가 에프라임과 동맹한다 하니 왕의 마음과 백성의 마음이 바람에 흔들리는 숲의 나무들 같이 흔들렸더라. 그때 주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지금 세탁자의 밭의 대로에 있는 이웃못의 수로의 끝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말하기를 너는 조심하고 조용히 하라. 이 연기나는 두 개의 나무 토막 같은 시리아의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아들의 맹렬한 진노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낙담하지 말라. 이는 시리아와 에프라임과 르말랴의 아들이 너에 대하여 악한 계략을 세워 말하기를 우리가 유다를 치러 가서 애타게 하고, 이사야 칠 장 육 절입니다. 우리가 유다를 치러 가서 애타게 하고 우리를 위하여 깨트려서 타브알의 아들을 그 가운데 왕으로 세우자 하였으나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니 그것이 서지 못할 것이요 또 이루어지지도 않을 것임이라. 이는 시리아의 머리는 다마스커스요 다마스커스의 머리는 르신이라. 육십오 년 이내에 에프라임은 깨뜨려져 백성을 이루지 못할 것이며 또 에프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랴의 아들이기 때문이라. 만일 너희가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반드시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라 하셨더라. 또 주께서 아하스에게 다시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는 주 너의 하나님께 한 표적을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위로 높은 데서든지 그것을 구하라 하셨으나 아하스가 말하기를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으며 나는 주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였더라. 이에 이사야가 말하기를 오 다윗의 집아, 이제 너희는 들으라. 너희가 사람을 괴롭게 하는 것이 작은 일이기에 너희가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게 하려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한 표적을 너에게 주시리라. 보라, 한 처녀가 임신하여 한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는 버터와 꿀을 먹을 것이요 그리하여 그가 악을 거절하고 선을 택할 줄 알게 되리라. 그 아이가 악을 거절하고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네가 혐오하는 그 땅이 그 두 왕에게서 버림받으리라. 대환란의 예언들 이사야 칠 장 십칠 절입니다. 주께서 에프라임이 유다에게서 떠났던 날로부터 당해보지 못한 날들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비의 집에 가져오시리니 곧 아시리아 왕이라.
그날이 이르리니 주께서 이집트의 강들의 가장 먼 곳에 있는 파리와 아시리아 땅에 있는 벌을 부르시리라. 그러면 그들이 오리니 그들 모두가 황폐한 골짜기와 바위 구멍들과 모든 가시나무 위와 모든 수풀 위에서 쉬리라. 같은 날에 주께서 강 건너 그들에게서 빌려온 삭도로 아시리아 왕을 시켜 머리와 발의 털을 밀게 하실 것이요 또 그것으로 수염도 깎으시리라. 그날에는 한 사람이 어린 암소 한 마리와 양 두 마리를 먹일 것이요 그러면 그것들이 풍부한 젖을 내리니 그가 버터를 먹을 것이며 그 땅에 남아있는 모든 자가 다 버터와 꿀을 먹으리라. 그날에는 포도나무 천 개에 은 일천이던 곳마다 찔레와 가시를 위한 곳이 되리라. 사람들이 화살과 활을 가지고 거기로 올 것이니 이는 온 땅이 찔레와 가시가 될 것임이라. 갱이로 갈게 될 모든 산들에서는 찔레와 가시의 두려움이 거기로 오지 못하리니 그 땅은 소들을 놓으며 작은 가축의 바, 가축에 밟는 곳이 되리라 하니라.